이제 한 번 고객은 평생 고객이 될 수도 있는 기회인데 아낌없이 좀 퍼줘가지고.
맞아. 안녕하세요, 촙팝니다. 와이프의 시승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출발하기에 앞서서 차의 진동이나 소음 어떤지 좀 확인하고 갈게요.
핸들 지금 잡고 있는데 핸들 떨림 전혀 없고 발밑으로 전해지는 진동도 거의 없다고 해야지. 정말 예민한 사람들은 좀 느낄 수 있을 정도. 요 앞에 지금 앞 유리에 속도가 나오고 있는데 차 후방에 이제 차가 있으면 경고등도 떠서 좋다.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의 그 정서라든지 편의성은 우리나라 차에 들어간 것들이 참 좋은 것 같아.
도로가 좁아지는 구간입니다.
내비랑 연동되는 거나 이런 것도.
핸들 가죽도 되게 부드럽고 부드러운데 마찰력이 너무 없어서 좀 미끄러운 감도 없잖아 있어.
음. 음.
지금 우리가 계속 오르막길 오르고 있는데 엑셀을 깊게 밟지 않아도 쭉쭉 나가고 있고 코너 돌아가는 느낌도 너무 부드러워서 좋아.
어.
근데 사이드 미러는 뭔가 약간 차 크기에 비해서는 나는 살짝 작아 보이는 느낌인데 한 아반떼 정도?
음.
아까 당신이 K9 렌트 하고서 주차장에 딱 들어오는데 와, 진짜 그 아우라가 진짜 장난 아니더라.
음. 오, 진짜.
확실히.
실물이 진짜 크고 멋있어.
근데 나 솔직히 차 문 열고 탔을 때 좀 실망.
왜?
좀 베이지 톤이 밝아서 그런지 고급스럽다는 느낌보다는 살짝 물음표?
음. 그래? 짙은 갈색도 아니고 베이지라서 그런가?
G90을 탔을 때 되게 좀 광활한 느낌이었거든?
어.
인테리어 자체가 좀 앞으로 돌출돼 있어서 그런지 오히려 공간적으로 느끼는 느낌은 그렇게 엄청 대형 세단의 느낌은 아니야. 손 닿기는 오히려 좋은 것 같긴 해. 앞으로 튀어나와 있으니까.
그것 때문에 떼왔겠지.
시트 느낌은 좀 딱딱한 편인 것 같아. 이렇게 말랑말랑하진 않아. 그렇다고 해서 승차감이 나쁘거나 한 건 아니거든. K7은 승차감이 굉장히 좋았어. 그냥 물렁물렁 물침대처럼. 근데 K9은 물침대라고는 표현은 못하겠고 바닥에 요철들 느낌은 다 몸으로 느껴져. 좀 스포티한 느낌?
음.
이라고 해야 되나? 나
조용하긴 해. 진짜 조용하긴 해.
조용하기도 하고 오늘 진짜 제주도 바람 엄청나잖아.
그게 안 느껴질 만큼.
진짜 너무 조용해. 내가 항상 출퇴근을 이 길을 하잖아. 산타페로 운전할 때는 내가 이렇게 코너 돌 때마다 양손에 힘을 상당히 준단 말이야. 근데 얘는 엄청 부드럽게 그냥 힘 주지도 않아 지금. 진짜 편안하게 지금 운전하고 있어. 좀 고속으로 운전해봤잖아. 전혀 핸들 떨림도 없고 고속 안정성도 엄청 좋은 것 같아.
지구공은 약간 출렁이거나 쏠리는 느낌이면 얘는 단단하고 잡아주는 느낌. 수행기사를 CHAUFFEUR이래. 난 chauffeur driven이니까 쇼파에 앉아있다고 chauffeur driven인 줄 알았거든. 수행기사가 딸린 차들은 chauffeur driven car라고 하고, 이렇게 운전자가 운전하는 건 owner driven이라고 하거든. 그래서 이 차는 그렇게 표현하자면 owner driven 성향이 강하고, 지구공은 딱 chauffeur driven 성향이 강하고, 우리가 타면 chauffeur driven. <laughs> 제가 깡통이 5500부터 시작하고 HUD, head-up display랑 사륜구동이랑 around view 뭐 이런 거 몇 가지 들어가 가지고 이제 6천만 원이라고 따지면 차들이 비싸져 나서 이제는 팰리세이드나 소렌토나 이런 거 막 옵션 넣다 보면 5천만 원 넘게 주고 사야 되잖아, 차를. 이렇게 생각했을 때 조금 더 욕심내면은 패밀리 세단으로 이런 승차감 좋고 조용하고 한 이런 편안한 차를 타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습니다 라고 하려고 했는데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네.
타봐야 해.
그러니까 그거지 뭐. G90만큼 편안하지도 않고 5 시리즈만큼 스포티하지도 않아 가지고. 차의 가속 느낌을 살펴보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고속으로 달리고 있지만 이 주행 느낌은 상당히 안정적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자율주행 장비들을 켜서 한번 달려볼게요. 이제 확실히 G90에 비해서는 조금 더 믿음직스러운 모습 확실히 보여주고 있고요. smart high beam이 작동하고 있는데 상당히 부지런합니다. 계속 켜졌다 꺼졌다 하고 있고 핸들을 어느 정도 주행에 도움을 주는 모습은 G90보다는 확실히 더 나중에 나온 차인 만큼 믿음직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내가 낮에는 차에 탔을 때 내부 인테리어가 색깔이 너무 밝아서 좀 별로라고 했는데 오히려 밤에 타니까 좀 예쁘다. 계기판 보는 것도 그렇고 내비게이션 보는 화면도 그렇고 굉장히 밝아서 좋아. 아, 이 커브 돌아 나가는 느낌도 엄청 부드러운데? 오, 오,
진짜 잘 돌아가네. 휠베이스도 상당히 길 텐데 타이어 스키덤도 안 나고 뭐 속도가 많이 빠르진 않았지만 잘 돌아가네 진짜.
그러게. 그지.
진짜 잘 돈다. 이런 장점이라도 있어야지. G90 대비 너무 푹신한 느낌이 없어가지고.
이거는 완전 스포티함을 강조한 차인 것 같은데? 이게 있잖아, K7하고 K9하고 좀 바뀐 느낌이야.
바뀐 듯. 맞아 맞아.
K7이 내가 엄청 왜 양탄자 내가 양탄자를 타본 적은 없지만 양탄자 타 있는 것처럼 되게 비행기 탄 기분으로 부드럽게 간다 그랬잖아. 그걸 K9에서 느껴야 할 것 같은데 오히려 K9이 좀 더 스포티한 느낌? 이 HUD가 밤에 진짜 제 기능을 하네.
저 같은 경우도 이 HUD는 딱히 막 있어도 보지 않는다, 굳이 막 설치할 필요 없다 이렇게 말을 많이 했었는데 지금 들어와서는 이 지능형 안전 옵션들과 많이 연동된 게 많아서 그냥 앞만 보고 가도 이 주변 상황에 대한 안전을 확실히 지킬 수 있어서 HUD가 상당히 좋아졌네요. 측면에 오는 자동차도 다 알려주고 그 앞에 전방 상황이나 이런 것들이 HUD에 많이 뜨고 있습니다. 그래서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굳이 할 필요 없다까지 말했지를 못할 것 같아요 이제는.
이제 우리가 매일 들어오는 골목으로 진입했고, 라이트 밝기는 뭐 이 정도면 근데 좀 많이 아래로 보여주는 것 같아. 엄마, 노루.
<laughs>
이제 강제로 하이 빔을 켰는데 이 정도면 뭐 훌륭하지.
네, 사선 요철 구간을 그냥 속도 안 줄이고 한번 지나가 볼게요.
오,
와, 마무리가 완전 부드럽네.
물론 충격은 있었지만 야, 이거 뭐야 하면서 바로 정신 차리는 그런 느낌.
음,
특히 이렇게 시내 구간을 이렇게 달리고 있으면 조용하지, 잘 나가지, 편안하지, 뭐 흠잡을 데가 없는 그런 차 같은 느낌인데, 실제로 K9 같은 경우는 실차주들의 만족도가 상당히 높은 차거든.
음, 음,
그래서 내 생각에는 이거를 딱 이 가격 6,077만 원짜리 차를 사면 좋을 것 같아. 각종 옵션 많이 들어갔잖아.
음,
HUD도 굉장히 좋은 거 오늘 확인했고.
음.
그래서 이 가격 주고 이 K9을 살 의향이 있는지.
솔직히 말하면 나는 내가 막 K9 타보자고 엄청 당신 졸랐잖아. 엄청 기대했단 말이지. 왜냐면 내가 K7 탔을 때 그 엄청 만족도가 높아가지고. 근데 얘는 생각보다 조금 아쉬움이 좀 많이 남아.
어떤 부분에서?
진짜 K7하고 K9을 둘을 좀 승차감을 바꾸면 이 차의 만족도가 더 올라갈 것 같아. 나는 차라리 G80? 응.
맞아.
내가 돈 여유가 있으면 난 지구공. 나 지구공 <laughs> 사고 싶어. 사줘.
너무 비싸잖아. 8천만 원 주고.
그러니까.
요점을 되게 잘 집어준 게 뭐냐면, 이거 살 거면은 G80 산다고 했잖아.
음, 음,
가격이 정확하게 겹치더라고. 시작 가격도 5,500만 원으로 비슷하고, 옵션 많이 올라갔을 때 7, 8천대로 올라가는 것도 비슷해. 근데 그렇게 평균적으로 사람들이 구입하는 차의 가격이 6,500, 7,000인데, 그러면은 또 5 시리즈하고 또 겹쳐.
음,
BMW 5 시리즈.
음,
그러면 진짜 고민을 안 할 수가 없잖아. 맞지?
그치.
그래서 거기에서 내가 봤을 때도 결과 답이 나올 때 K9으로 떨어질 확률은 많이 높지 않을 것 같아.
음,
안타깝지만 G80 아니면은 5 시리즈 살 것 같아. 물론 차는 굉장히 좋은 차, 잘 만든 차 맞는데 어필할 수 있는 매력이 없다는 거지.
음.
그때 이거 초반에 말했듯이 기아 K9 말고 <laughs> 엔터프라이즈 플래티넘, 오피러스 마스터즈 뭐 이런 식으로 좀 이미지 메이킹을 좀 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 많이 들어. 그래서 좀 아쉽고.
좀 아쉬워. 그지?
대중차인데 비싼 대중차 막 이런 느낌이 강해서 지금 어쩔 수 없이.
정차했다가 출발할 때 느낌은 진짜 고급 세단은 고급 세단인 것 같아.
맞아.
브레이크 밟는 것도 얘가 예민하긴 하지만 그렇다고 팍팍팍 멈추는 게 아니라 정말 있잖아. 천천히. 머리 뒤로 당김 없이 딱 멈추니까 좋네.
근데 이 3800cc를 지금 두 번 연달아 탔는데 이 엔진 진짜 좋다.
음.
힘도 진짜 좋고 이 떨림 자체가 안 느껴진다.
그지? 진짜 발바닥으로 전해지는 진동 하나도 안.
이제 아쉽다. 이 엔진도 이제 점점 사라질 텐데 이 V6 3800cc 엔진 진짜 좋네요. 엔진 필링도 상당히 좋고요. 8단 미션 같은 경우도 엄청난 변속, 빠릿빠릿한 변속 속도를 보여주지는 않고 있지만 부드러움에 있어서는 상당히 수준급입니다. 그러니까 한국인들한테는 이 한국차가 참 맞다. 이게 괜히 하는 말이 아닌 것 같아.
맞아.
그지? 이런 주행 느낌이나 편의사항들 보면
그것도 그렇고 나중에 수리할 때도 그렇고.
유지하기가.
우리나라가 자동차 역사가 엄청 짧잖아.
그렇지.
근데 그거에 비하면 차 성능이나 디자인이나 이런 거는 절대 뒤처지지 않은 것 같아. 물론 그 오래된 역사를 따라갈 순 없지만, 응.
악플 달리는 소리가 들리는데.
우린,
근데 진짜 나도 그렇게 계속 말하고 있잖아.
우리, 어, 어,
몇 년 안 된 역사 속에서 진짜, 그리고 최근 들어서 현대자동차, 기아자동차들이 엄청 많이 발전했어. 운전해보면.
응,
근데 아직도 그냥 맹목적으로 그냥 비난하고 불난다고 차 사면 바로 불나서 죽는 것처럼 얘기하고 막. 그러면 현대차, 기아차 타고 다니는 사람들 한 80% 되는 사람들은 다 반발심을 가질 수밖에 없잖아. 그치? 좀 안타까워. 그리고 최근 들어서 진짜 나아진 것도 맞잖아. 맞지?
응. 아니, 근데 우리나라가 어쨌거나 단기간에 엄청 급성장한 나라기도 하고, 거기에 맞춰서 자동차 역사도 짧은 데다가, 뭐 자동차 수출량도 어마어마하더만.
맞아, 맞아. 아, 이 디자인 같은 경우는 뭐 거의 이제는 디자인만 보면은 뒤처지진 않아, 확실히.
디자인뿐만 아니라 자기 잘 생각해봐. 편의기능 우리나라 차 따라갈 수 있는 외제차가 없어.
아, 그렇지. 그리고 세계 최고지, 편의기는.
통풍 시트 있는 외제차가 이제야 통풍 시트들이 달리기 시작했지.
어, 맞아.
그런 거 보면 편의성에서는 저 우리나라 차를,
이제 차 박사가 다 됐네. 그런 걸 다 알고 있고.
어, 응, 뭐?
그리고 세계에서 탑을 달리는 게 있어, 하나. 가격 올리는 거. <laughs> 너무 많이 올리지 마세요.
근데 정말, 진짜.
차 좋아지는 건 진짜 좋은데 차 가격 너무 많이 올리지 마세요.
맞아, 차값, 근데 나도 생각이 차값이 너무 막 가파르게 오르지 않아야 그 바꾸는 주기가 엄청 많이 짧아졌단 말이야.
어.
옛날에 비하면, 우리 부모님 세대에 비해서.
맞아. 옛날에 10년은 기본으로 탄대. 요즘 누가 10년 타냐.
그러니까 우리 부모님 세대에 비해서는 우리 세대 때는 차 바꾸는 그 시기가 엄청 많이 단축이 됐는데
응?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엔트리 모델로 20대 때 내가 첫 차를 현대에서 샀어. 그러면은 은근히 현대를 따라간다니까?
현대를 따라가지 계속.
애플을 처음에 접하면 애플만 쓰고 막 이러잖아.
기아, 맞아, 맞아.
그러면은 엔트리 모델들을 좀 손해보지 않더라도 마진을 좀 최대한 짜게 해가지고, 그렇지.
그래. 깡통 모델을 정말.
셀토스 같은 거 막 2천만 원 안 넘어도 막 풀업 줘봐봐. 그러면 그 탔던 사람 중에 반 이상은 기아차에 빠가 된다니까. 말해서.
물론 회사 입장에서는 맞지만 이제 한 번 고객은 평생 고객이 될 수도 있는 기회인데 정말 차 한 대 만들 때 정말 깡통 모델을 아낌없이 좀 퍼줘가지고 매, 음,
맞아. 엔트리 모델에 투자를 좀 해서 마진을 최대한 적게 남기면 그 다른 데 안 가고 자기 본 회사로 돌아올 텐데, 그지?
그러니까 그건 뭐 소비자 입장에서 하는 말이고.
<laughs> 이런 말을 하는 이유는 뭐 깐다기보다는 그만큼 차가 좋아서 아쉬워서, 네, 그런 말을 남기면서 이제 여러분을 보내드려야 될 시간이 왔습니다.
맞아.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자동차를 즐기는 가장 쉽고 편한 방법 촙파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꾹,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안녕.
다음에 또 봐요. 또 놀러 오세요.